블랙홀 이 대표가 했을 가능성도 있는데 급이 일단 안 됩니다. 그러면 누군가를 통해서 그 권오수 회장일 수도 있어요.
네.
김건희가 오랜만에 자신의 심정을 발표했는데 정말 후안무치합니다. 그는 전날 정신질환 경험자들을 만나 저 역시 몇 년 동안 심하게 아팠고 밤하늘이 무너져 내리는 듯한 불안감을 경험했다며 정신질환에 대한 인식 개선에 노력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대통령실은 전날 오후 늦게 서면 브리핑을 통해 김 여사는 서울 광진구 국립정신건강센터에서 정신질환 경험자, 정신건강 현장 근무자, 경찰관 등 10여 명과 만나 이야기를 나누고 이들을 격려했다고 밝혔습니다. 김건희는 이 자리에서 제가 고통스러웠던 과거를 이렇게 밝히는 것도 어려운 일이지만 저를 통해 정신질환에 대한 사회적 인식 개선이 이루어지길 바란다며 자신의 아픔을 강조했습니다. 네, 지금 이러고 있을 시기인가요? 어처구니가 없군요. 자신에 대한 의혹이 나올 때는 입을 꾹 다물면서 감정에 호소하는 이런 보도는 꼭 보수 지지층에 어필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론은 그렇게 돌아가지 않는 것 같습니다. 관련해 언알바 최저가 구경하시면서 영상 보시고 이어가 보겠습니다.
게 예.
사실 그 청문회 출석한 그 고위공무원들 선서 거부하신 분들도 괘씸하긴 하지만 사실은 거의 보장 불가능한 권력자 밑에서 혼비백산에서 설설기다가 저 모양 저꼴 된 거예요. 그러니까 저 사람들도 속으로 지금 엄청나게 반감 내지는 이 상실감에 젖어 있는데 그 중에서 가장 약한 고리가 신범철, 유재은이야.
그렇죠. 예.
저기는 날이 가면 갈수록 하나씩은 불어. 신범철은 법에 대해 아무것도 몰라요. 이 사람은 그날 당일날 법적으로 뭐고 판단하고 뭐고가 없었어. 우당탕탕 막 그냥 내려오는데 유재은 법무관리 여기서 정신을 차렸어야 되는 것 같은데 공교롭게도 그 사람의 법적 지식이 왜곡된 방향으로 활용이 된 거예요. 장관 뭐 이런 사람들, 해병대 사령관은 내가 보기에 맛이 갔고 이 두 사람을 앞으로 집중적으로 좀 관찰하고 관리하면 돼요.
네, 공감합니다. 이 두 사람의 증언으로 지금 난리가 났고 그들과 연관된 추가적 통화 기록이 지금 계속 쏟아지고 있습니다. 이 통화 기록에서 윤석열의 동선과 다른 정황이 일부 포착된 것을 민주당 의원들이 찾아낸 것으로 아는데 그러면 전화는 누가 했을까요? 그리고 결정적으로 스모킹건으로 지목된 JTBC의 보도에 대해서 대통령실과 국짐은 단 한마디 언급조차 안 하고 있습니다. 평소였다면 난리를 치고 대응을 했을 텐데 이 부분에 대해서 언급이 없다. 그러면 답은 나온 것이나 마찬가지라 생각합니다. 김건희가 이 모든 사태의 진범인데 도저히 실드 칠 수 없는 상황이라서 이슈가 이슈를 덮고 사건이 조용히 사라지기를 기다리는 것이라 판단합니다. 그런데 이거는 결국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과 만날 수밖에 없습니다. 관련해 일타 강사라 볼 수 있는 언론인의 훌륭한 분석 안내드리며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대통령실을 다 동원해서 구명할 정도로 그렇겠느냐. 그런데 생각을 해보세요. 그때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건에서 김건희의 역할에 대해서 가장 많이 알고 있는 사람 중에 하나는 바로 블랙펄 이 대표입니다.
네.
그런 면이 좀 어떤 연결고리가 되지 않을까.
계좌도 관리했었으니까.
그렇죠.
네.
재판부, 1심 재판부에서 블랙펄 이 대표가 김건희 증권 계좌들을 이용해서 주가 조작에 이용했다라고 적시하고 있습니다.
네.
그거는.
네. 그러면 실마리가 될 수 있다고 하셨잖아요. 그 실마리를 풀려면 가장 먼저 어떤 것부터 밝혀야 된다고, 어떤 게 중요하다고 생각하십니까?
당연히 통신 기록이죠. 임성근 사단장을 구하기 위해서 김건희를 통해서 로비를 했다면은 전화나 뭐 이런 걸 했을 거 아니에요. 지금 말한 건 블랙펄 이 대표가 했을 가능성도 있는데 보면은 그 급이 일단 안 됩니다. 급이 직접 전화를 할 수 있었을까? 그러면은 누군가를 통해서 그 권오수 회장일 수도 있어요.
네.